이진숙 방통위원장의 발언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어제 국무회의에서 풍경은 뭐였냐면 일단은 사회를 대통령이 앉아있고 장차관들이 쫙 앉아있고 국무회의 사회, 사회를 국무총리 대행인 이주호 이주호 그 총리 대행이 사회를 봅니다.
네. 예. 네. 아. 진 예.
사회를 보면서 포문을 열었어요. 대통령님, 국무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. 포문을 열면서 이 특검법에 대해서는 좀 그 유감스럽다. 유감이라는 표현을 했어요. 대통령 앞에서.
유감.
예, 유감스럽습니다 하면서 이거를 우리가 거부권을 반대했던 사람들이 여기 다 있는 것인데 이거를 그러면 지금 국무회의에서 이 공포하거나 통과하지 말고 다음 국무회의 회의에 넘기십시오라고 말을 한 거예요.
아. 네.
다 말을 못하고 있었던 상황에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먼저 포문을 연 겁니다.
야.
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정치 보복으로 비칠 수 있다. 이러한 정치 보복이라는 이제 용어를 쓴 거예요.
어. 아, 강하게 나갔네요, 아주.
그런 강하게 나갔어요.
예, 예.
그러게 하니까 다른 장관들이나 차관분들이 막 발언을 하면서 이 김석우 법무부 차관께서 법리에 대해서 십 분 넘게 위헌성에 대해서 설명을 한 겁니다.
예. 음.